보고 예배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중고등부를 섬겨주고 계시는 우리 유일한 전도사님께서 나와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는데, 어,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고 지난주에도 어, 광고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유일한 전도사님께서 오늘이 마지막 우리
된다는 것은 참 무거운 무게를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두렵고 떨리는 마, 마음이 되게 큰데 큽니다. <laughs> 네. 우리 어, 설교를 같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어, 다 같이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옆 사람 옆에 계신 분들께, 성도분들께 함께함이 기쁨이 됩니다 라고 한번 인사 나눠, 나눠보시겠습니다. 어, 올해 포트 알버니, 알버니 원주민 선교는 이례적으로 매년 함께 해오던 빅토리아 은혜, 은혜장로교회와 함께하지 못하고 밴쿠버에 있는 드림교회와 나의 사랑하는 교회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빅토리아 은혜 장로교회와 할 수 없다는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철렁이었습니다. Nanaimo Hanin 장로교회 단독으로, 저희 유스 단독으로 선교를 진행해야 하나라는 마음부터 여러 가지 생각이 제 머릿속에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다행히 얼마 후 선교사님으로부터 밴쿠버에 있는 드림교회와 나나, 나의 사랑하는 교회가 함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선교사님으로부터 그 말씀을 듣고 머릿속에 한편으로는 아, 협력할 수 있는 교회가 생겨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지만 잘 알지 못하는 두 교회가 같이 협력해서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선교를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다른 걱정이 생겨났습니다. 이러한 걱정을 가지고 원주민 선교 준비 모임을 진행하면서 또 다른 여러 모양의 문제들을 부딪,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일부 선교팀원은 멕시코 선교와 포트 알버니 원주민 선교를 동시에 섬겨야 했기에 어, 육체적인 피로와 심적 부담감을 동시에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포트 알버니 원주민 선교에는 장년이나 청년이 없이 오직 중고등부 학생들로만 구성되어 있어 어느 때보다도 리더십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밖에 모든 외적인 상황들이 선교를 진행하기에 쉽지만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기에 포트 알버니 원주민 선교 가운데 주님의 전적인 인도하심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선교팀 전원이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선교팀에게 주어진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함으로 각자에게 주신 주님의 마음을 나누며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우리 안에 함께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외적인 문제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실 그 선한 뜻과 원주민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했습니다. 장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집에 있던, 다른 곳에 있던, 교회에 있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선교를 가기 이 주 전, 이 주 전부터 선교팀 전원은 개인의 사정들을 최대한 미루고 공식적으로 매일매일 교회에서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친교실 지하에 모여 선교 준비를 이어갔습니다. 말씀을 묵상, 묵상하고 나누고 또 기도 후에 팀별로 그곳에, 그곳에 함께할 영혼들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어떤 팀은 때로, 때론 정해진 시간보다 일찍 나오기도 했고 또 연습을 밤 늦게까지 하기도 하였습니다. 함께 모임을 하면서 우리 안에 힘듦과 불평과 불만보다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은혜로 그 마음을 채워가고 있었습니다. 선교지로 출발하기 전에 여전히 우리 안에 부족한 부분과 우려되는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선교지에 도착하고 저희가 생각했던 걱정들은 정말 쓸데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 모든 이번 선교를 진행하는 멤버들이 모여 함께 준비하는 가운데 서로 서로를 섬기고 배려하는, 배려하며 우리 가운데 주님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선교를 준비하면서 누구 하나 얼굴 찡그리며 불평, 불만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너나 할 것 없이 감사함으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매일매일 같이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비난하지 말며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안에서 먼저 하나 되기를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이루어짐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월요일, 화요일 준비 기간을 지나고 브이비에스 첫날이 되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아이들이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한 열두 명 정도의 아이들이 브이비에스 첫날 함께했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수를 보지 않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던, 찾아 나선, 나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한 영혼 한 영혼에 집중하였고, 브이비에스가 끝나고 나서, 첫째 날 브이비에스가 끝나고 나서 노방전도를 하러 나가는 시간에 더 열심히 아이들을 찾아다니며 전도지를 나눠주고 그 만난 아이들에게 복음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브이비에스 둘째 날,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보통 둘, 아, 브이비에스 둘째 날은 아침부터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더 걱정이었습니다. 통상 원주민 아이들은 날씨가 선선하거나 비가 오는 날에는 아이들이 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오히려 날씨가 더워야 아이들이 밖에 나온다고 선교사님께서 밖에 나온다는 이야기를 선교사님을 통해 듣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날씨가 흐리고 비가 내리는 순간 안타까운 마음과 아이들을 향한 아쉬운 마음에 조금 일찍 일어나 교회 밴에서 개인적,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기도 가운데, 어, 성경 구절 하나가 제 마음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그 말씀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 말씀인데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말씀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둘째 날 브이비에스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 무려 전날에 비해서 세 배나 가까운, 어, 삼십 명 정도의 아이들이 브이비에스에 등록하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브이비에스 마지막 날을 향해 가고 있었고, 브이비에스 마지막 날 일기예보상에 비가 예보되었었는데요. 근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비가 내리지 않고 날씨가 화창하게 쨍쨍 찌는 하나님의 귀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비 대신 햇볕이 쨍쨍 찌는 좋은 날을 허락하여 아이들이 마음껏 저희가 계획했던 프로그램을 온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전날보다도 더 많은 아이들이 함께 참여하여 주님을 알아가고 그의 은혜와 사랑을 같이 경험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사실 마지막 날 모든 전 팀원들이 모든 에너지를 지난 이틀 동안, 지난 사 일 동안 쏟아, 쏟아내서 체력적으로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함께 모여 육체의 힘듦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더 커서 그 기쁨으로 육체의 힘듦을 이기게 해주세요라는 라고 기도했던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주님의 손길은 날씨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또한 이어졌습니다. 여러 곳에서 마, 브이비에스 마지막 날 패밀리 데이라는 행사를 열었는데요. 그 패밀리 데이를 준비하면서 여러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음식으로 또한 물품으로 많은, 많은 분들이 섬겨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귀한 마음과 손길을 아셨는지 그동안 이루어졌던 패밀리 데이 중에서 가장 많은 학부모들이 찾아와서 같이 은혜와 축복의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누구 하나 우리의 자랑을 드러내지 아니하며 우리의 자랑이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우리 모두를 통해 하나님께서 드러내기를 구하였던 기도와 우리의 부족함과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뜻이 왜곡되어 전해지지 않도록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구했던 기도 제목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개인의 기도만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과 선교팀 모두가 함께 선한 인도하심을 기도하며 구했기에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기를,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함께 일어나 함께 가자. 이 말씀은 이번 포트알버니 원주민 선교의 주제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브이비에스의 주제, 주제는 When Life is Wild, God is Good 이라는 주제였지만 선교 전체의 주제 말씀은 이 본문의 십 절 말씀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선교 준비하는 시간이 지나고 또한 선교지에서 왜 주님께서 이 말씀을 이번 선교의 주제 말씀으로 주셨는지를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포트알버니 원주민 선교를 준비하면서 위에서 언급하지 않은, 언급하지 못했던 여러 모양의 어려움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누구 하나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사역에 함께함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포트알버니 원주민 선교였고, 새로운 교회들과 함께함으로 이전과는 다른 축복에 축복이 넘치는 선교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함에 주님의 선을, 선을 이루는, 이루, 선을 이루는 선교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은, 어, 선교팀 멤버 중 포트알버니 선교지에서, 어, 받은 은혜를 저희가, 어, 성도님들과 나누기 전에, 어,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잠깐